안녕. 세상 모든 일에 관심이 좀 많은 빡형TV의 빡형이야. 오늘은 얼마 전에 그 유명 배우가 마약 사건에 연루가 돼가지고 좀 이슈가 있었어. 깜짝 놀랐어. 나 진짜 이선균 배우 너무 좋아하는데 이선균 배우가 그 주인공이라는 게 너무 놀라웠어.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정확한 사실이 나오지 않을 때까지는 나는 이선균 배우는 그럴 일 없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그랬는데 몇 가지 정황이 드러나면서 아, 이 양반이 진짜 그럴 수도 있겠네. 나는 원래 보통 이제 클럽에 많이 다니는 젊은 연예인들, 특히 뭐 힙합 하는 친구들, 이런 양반들이 거기서 이제 마약을 좀 많이 배우거든. 그래서 사고도 많이 치고, 뭐 마약에 연루된 사람들도 많았지. 근데 이렇게 중견 배우가 또 이렇게 하는 경우는 없진 않았겠지만 그래도 좀 놀라웠어. 또 이선균 배우는 또 얼마 가정도 있고 업적도 엄청 일어났잖아. 그런 사람이 굳이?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리고 또 재밌는 사실이야. 그 국내 굴지의 기업 재벌 3세 따님이 이번에 또 걸리셨어. 대한민국 마약 사건의 아이콘이야. 걸핏하면 나와. 그렇게 깜빵에 쳐넣어도 또 나와. 또 해. 또 쳐넣어. 또 나와. 이건 무슨 그러니까 진짜 완전히 잡범 스타일로 형량을 때려주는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좀 할 건 해야지, 나라에서도. 안 그랬습니까? 그리고 나도 이제 이선균 배우가 했을 거다라는 정황이 느껴지는 부분이 어느 부분이냐면, 그 룸사롱 출입 사실이 계속 밝혀지고 있잖아. 거기서 누구랑 먹었는지, 어디서 먹었는지, 심지어 최근에는 룸사롱 마담 집에서 먹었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일단 룸사롱 얘기 나왔으면 얘기 끝난 거라고 생각해. 마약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 이제 고통을 잊기 위해서도 하겠지만, 보통 제일 많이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알기로는 마약을 하고 섹스를 하면 최음제보다 몇백 배, 몇천 배 더 강한 임팩트를 준대. 그래서 그걸 끊지 못하고 계속 하게 되는 거야. 룸사롱에서 알게 된다고 해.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룸사롱에서 했다라고 얘기가 나왔으면은 일단 거기서 손절했다는 뜻이야. 손절했다는 얘기는 뭐냐? 아, 엮이지 말아야 되겠다. 엮이면 안 된다. 뭐 거의 그런 거지. 그냥 빨리 털고 나와야 되거든. 보통 이걸 제보한 애들은 그 방에서 같이 놀았던 애들이야. 안 걸려도 되는 애들. 그러니까 신고해도 안 걸릴 만한 애들이 보통 제보를 하지. 사실은 룸사롱은 되게 시크릿하고 비밀 보안이 엄청 잘 돼. 그래야지 연예인들도 마음껏 와서 마음껏 돈을 쓰고 갈 거 아니야. 걔들 돈 많으니까. 그래서 사실 보안이 철저해. 근데 얘기를 했다. 손 털고 난 나오겠다 라는 뜻인 거야. 일단 좋은 배우 한 명을 잃었고, 영화계가 지금 엄청 타격을 입을 거야, 아마 또 몇몇 그 관계자들은. 너무 안타까워. 너무 안타깝고, 수사가 완전히 종료된 건 아니지만 혹시라도 일말의 가능성이 있다면 나는 이선균 배우가 그냥 연루만 된 거지 하진 않았다, 이렇게 좀 결론이 났으면 좋겠어. 너무 아쉬워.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즘에 조금 다시 좀 주가를 올리고 있는 게 바로 전혜진 배우인데, 배우자분. 너무 안타까워. 이것 때문에 또 좀 타격을 입지 않을까? 너무 안타까운데, 어찌됐든 결과가 나와서 어떻게 된 건지 좀 명명백백 잘 밝혀지길 바라고, 이선균 배우가 직접적인 연루자가 아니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빡형TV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